안녕하세요. 홈 쇼입니다. 오늘 소개할 상품은요, 바로
바오밥 나무인데요. 요즘 바오밥 바오밥 그러는데 어떤 나무인가요?
네, 이 바오밥 나무는요, 짠! 어린 왕자 동화책에 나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바오밥 나무가 나오죠? 이거 왜 몰라? 개그계의 어린 왕자.
어린 왕자죠, 제가.
늙었다, 너도. 자, 이 바오밥 나무가 얼마나 신비롭냐면요, 사막에서 5,000년을 살 만큼 놀라운 자생력을 지닌 신비의 나무 바오밥입니다. 그 바오밥에 나는 열매가루 파우더로 만든 건데요. 놀라운 얘기는 2015년 영국에서 슈퍼푸드로 지정될 만큼 뛰어난 효능을 입증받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바오밥.
이게 뜨거운 태양과 건조한 기후 등 바오밥 나무가 자라기 좋은 최적의 조건 갖춘 나라 어디?
세네갈 산.
세네갈산입니다. 뭐 식이섬유, 칼슘, 칼륨, 뭐 단백질 천분, 뭐 비타민, 오메가3 엄청나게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 들어있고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정말 우리가 많은 도움을 주는 비타민C가 풍부하다는 거죠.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죠.
그리고 유태인 율법에 따른 청결식품 인증제도, 코셔 인증 제품이라 더욱더 신뢰가 갑니다. 바오밥 나무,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열매 파우더로 건강과 아름다움 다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홈짤쇼에서는 바오밥 나무입니다. 바오밥! 바오밥! 바오밥!